네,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석방이 돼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기로 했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청구를 인용한 재판부가 내란죄 형사재판 1심도 맡고 있는데 재판부가 내린 이번 결정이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이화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를 결정한 서울중앙지법 형사 25부는 내란 우두머리 혐의 사건 1심 재판부와 같습니다. 재판부가 설명한 구속 취소 사유가 형사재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재판부는 구속 취소를 결정하며 절차의 명확성을 기하고 수사 과정의 적법성에 관한 의문의 여지를 해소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 측 변호인단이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고 주장한 데 대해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일각에서는 윤 대통령 측 변호인단의 주장을 받아들인 것으로 보고 공소 기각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다만 공수처가 윤 대통령에 대한 내란죄와 관련해 직접 수사한 내용이 크게 없어 경찰 및 검찰 수사의 절차를 따져볼 가능성이 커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공수처에서 수사한 것들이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니에요. 애초에 수사한 게 별로 없으니까. 그런데 그러면은 지금 검찰이나 경찰 쪽에는 아무 문제도 없다. 이것도 단정할 수가 없거든요.
윤 대통령 구속을 취소하면서 향후 문제가 될 수 있는 위법성 소지를 없애 형사 재판에 미치는 영향이 적을 것이란 의견도 있습니다.
애시당초 그런 절차적인 문제에 있어서의 어떤 그런 나중에라도 위헌 위법성 소지가 붙어서 그 재판이 취소될 수 있는 그러한 요소들은 처음부터 제거하고 명확하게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관점에서 한 것 같습니다.
재판부가 절차의 명확성을 말한 만큼 남은 형사 사건에서도 절차 문제를 엄격하게 볼 것이란 전망입니다.
존경 약 2시간 후 12월 4일.
연합뉴스TV 이화영입니다.